최근 국민의힘 최고위원 보궐선거에서 경주의 재선 김석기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당의 화합과 혁신을 강조했는데 황상현기자가 만났습니다.
네, 최고위원에 선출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 의원과 당협위원장 그리고 광역기초단체장 등으로 구성된 전국위원회 투표에서 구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결과를 받으셨는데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잘 최고위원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당의 최고위원회는 당대표, 원내대표를 포함해서 구 명의 최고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위원회는 우리 당의 중요한 사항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최고의사결정기구입니다. 예를 들면 당 공천심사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또 공천심사 결과가 나오면 그것을 바로 발표하는 것이 아니고 최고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야 효력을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매우 중요한 그런 기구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총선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 앞두고 당 지도부에 합류해서 어깨가 무거우실 것 같은데 총선 전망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저희 당이 반드시 이겨야죠. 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당이 더욱더 단합하고 혁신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의 마음에 와 닿는 그러한 입법, 좋은 정책을 많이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제시를 해야 되고요. 특히 중요한 것이 수도권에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수도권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상대방은 이미 대체로 다 선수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상대를 이길 수 있는 가장 경쟁력이 있는 사람을 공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천을 공정하게 합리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인요한 위원장이 이끄는 당 혁신위가 여러 이제 혁신안을 공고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도부로부터 뚜렷한 답을 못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혁신위가 지금까지 그 역할을 잘했다고 봅니다. 그 많은 좋은 제안을 해주셨는데 그 제안들은 최고위에서 전부 잘 논의를 해서 우리가 총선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좋은 제안들은 우리 공천심사위원회가 곧 구성이 되면 그것으로 넘겨서 일 잘 반영해 달라고 요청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절차가 우리 당헌 당규에 그렇게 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에 뭐 당선되신 거는 축하를 드리는데 어, 티케이 비중이 너무 많다. 원내대표, 사무총장, 최고위원까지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이 좀 있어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이 주요 당직자가 그 출신 지역이 어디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특히 저와 윤재옥 원내대표는 당대표가 지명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우리 전국에 있는 우리 국회의원이나 또는 예, 우리 주요 당직자들이 투표로 선출을 해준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고위원회 이 구성원 중에는 티케이 출신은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그 역할을 잘 해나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